이타적인 행동의 예. 일벌이 침을 쏘는 행동은 꿀 도둑에 대한 아주 효과적인 방어 수단이다. 그러나 침을 쏘는 벌은 가미가제 특공대다. 침을 쏘는 것과 동시에 생명 유지에 필요한 내장이 보통 침과 함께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 벌은 얼마 지나지 않아 죽게 된다. 벌의 자살행위가 집단의 생존에 필요한 먹이 저장소를 지켜냈을지는 몰라도 일벌 자신은 그 이익을 누리지 못한다. 우리의 정의에 따르면 이것은 이타적인 행동이다. 우리는 여기서 의식적인 동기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이 경우에도 또 이기적인 행동의 경우에도 의식적인 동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 동기는 우리가 내린 정의와 전혀 무관하다. 친구를 위해서 생명을 버리는 것은 명백히 이타적인 행동이며 위험을 감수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대부분의 작은 새는 매와 같은 포식자가 날아가는 것을 보면 독특한 경계음을 내는데 이 소리를 듣고 그 무리 전체가 위험을 피하게 된다. 경계음을 내는 새는 포식자의 주의를 자신에게 쏠리게 함으로써 특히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간접적인 증거도 있다. 아주 약간의 위험을 더 무릅쓰는 것뿐이지만 이 또한 우리의 이타적 행위의 정의에 포함되는 것처럼 보인다. 동물의 이타적 행동 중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뚜렷한 것이 새끼에 대한 어미의 행동이다. 어미는 둥지에서나 체내에서 알을 품고 엄청난 비용을 감수하면서도 새끼에게 먹이를 주며 목숨을 걸고 포식자로부터 새끼를 지킨다.
일예로 지상에 둥지를 트는 새 대부분은 여우와 같은 포식자가 접근했을 때 이른바 주의 전환 과시 행동을 한다. 어미새는 한쪽 날개가 꺾인 양 몸짓을 하며 여우를 둥지로부터 먼 곳으로 유인한다. 포식자는 쉽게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 먹이를 따라 새끼가 있는 둥지에서 멀어진다. 마침내 어미새는 이 몸짓을 멈추고 공중으로 날아올라 여우의 습격을 피한다. 이 어미새는 자기 새끼의 생명을 구했으나 자기 자신을 위험한 상태에 노출시킨다. 여러 가지 이야기로 논지를 입증하려는 것은 아니다. 사례를 아무리 늘어놓는다 해도 그것을 일반론의 정당한 증거로 삼기는 어렵다. 위에서 언급한 이야기들은 단지 객체 수준의 이타적 행동과 이기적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기 위한 예를 들었을 뿐이다. 이 책에서 나는 유전자의 이기성이라는 기본 법칙으로 객체의 이기주의와 이타주의 모두 어떻게 설명될 수 있는지 알아보이고자 한다. 그러나 이에 앞서 이타주의에 관한 잘못된 설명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설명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고 학교에서도 이를 널리 가르쳐왔기 때문이다. 집단 선택설. 그 잘못된 설명은 앞서 언급한 오해, 즉 생물은 종의 이익을 위해 또는 집단의 이익을 위하여 행동하도록 진화한다는 오해에 근거한다. 이런 사고방식이 생물학에 어떻게 자리잡게 됐는지는 쉽게 알 수 있다. 동물의 생활은 대부분 번식에 대한 활동이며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이타적 자기희생은 어미가 새끼에게 하는 것이다. 종의 영속은 흔히 번식에 대한 완곡한 표현으로 쓰인다. 그리고 그것이 번식의 결과라는 사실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논리를 조금만 비약시키면 번식의 기능이 종을 영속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추론도 가능하다. 그러나 이로부터 동물이 일반적으로 종의 영속에 유리한 방향으로 행동한다고 결론 짓는 것은 잘못이다. 동료에 대한 이타주의는 그 결과로 얻어지는 듯하다.
이 사고방식은 다윈의 용어를 이용하여 표현할 수 있다. 진화는 자연 선택을 거쳐 진행되고 자연 선택은 최적자의 차등적 생존을 의미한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최적자란 최적인 객체일까? 최적인 종족일까? 최적인 종일까? 아니면 다른 무엇일까? 어떤 맥락에서는 이것이 그다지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이타주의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확실히 중대한 문제다. 다윈이 이른바 생존 경쟁이라고 말하는 데서 경쟁하고 있는 단위가 종이라고 한다면 객체는 장기판의 졸로 볼 수 있다. 졸은 종 전체의 더 큰 이익을 위해 필요하다면 희생될 수도 있는 것이다. 좀 더 고상하게 말하면 자기 집단의 이익을 위하여 희생할 수 있는 객체들로 구성된 종 내지는 종내 객체군과 같은 집단은 각 객체가 자기 자신의 이기적 이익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다른 경쟁자 집단보다 전멸의 위험이 적을지도 모른다. 따라서 세상은 자기 희생을 치르는 객체로 이루어지는 집단으로 가득 찬다. 이것이 집단 선택설이다. 이 학설은 윈 에드워드의 유명한 저서를 통해 소개되었고 아드리드의 사회계약이라는 책을 통해 널리 알려져 있다. 이는 진화론의 상세한 내용을 모르는 생물학자들에게 오랫동안 진실이라고 생각되어 온 학설이다. 이와 반대로 정통 학설은 객체 선택설이라고 불린다. 나는 개인적으로 유전자 선택설이라고 부르는 것을 더 선호한다. 위 논의에 대한 개체 선택론자의 답은 간단히 말해서 다음과 같다. 이타주의자의 집단 내에 희생을 눈꼽만치도 하지 않으려는 소수가 반드시 있게 마련이다. 다른 이타주의자를 이용하려는 이런 이기적 반역자가 한 개체라도 있으면 정의에 따르자면 그 개체는 아마도 다른 개체보다 더 잘 살아남고 자손도 더 많이 낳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자손은 그의 이기적인 특성을 이어받을 것이다.
여러 세대의 자연 선택을 거치고 나면 이 이타적 집단에는 이기적인 객체가 만연해 이기적 집단이나 마찬가지가 될 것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처음부터 반역자가 전혀 없는 순수한 이타적 집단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웃의 이기적 집단에서 이기적인 객체가 이주해 와서 교배를 하여 이타적 집단의 순수 혈통을 오염시키는 것을 막기란 매우 어려운 일일 것이다. 개체 선택론자는 집단도 사멸한다는 것과 집단이 실제로 전멸하는지 여부가 그 집단에 속한 객체의 행동 여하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할 것이다. 또한 어떤 집단의 객체들이 선견지명이 있기만 한다면 이기적 욕망을 억제하고 집단 전체의 붕괴를 막는 것이 종국에는 자기들의 최대 이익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는 점까지 인정할 것이다. 이 점을 몇 번이나 더 반복해서 이야기해야 하는가? 그러나 집단의 전멸은 객체 간에 치고받는 경쟁에 비해 느린 과정이다. 집단이 느리게 그리고 확실히 쇠퇴해 가는 중에도 이기적인 객체는 이타주의자의 희생을 발판으로 삼아 짧은 시간 안에 그 숫자를 불어난다. 세상 사람들이 선견지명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진화는 미래를 보지 못한다. 집단 선택설은 이제는 진화를 이해하는 전문적인 생물학자들 사이에도 별로 지지를 받지 못하지만 이 학설은 직관에 호소하는 면이 있다. 동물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이것이 정통적인 견해가 아님을 알고 놀란다. 그렇다고 그들을 책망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영국의 고등학교 생물학 교사를 위한 너필드 생물학 지도서에도 다음과 같이 적혀 있기 때문이다. 고등동물에서는 객체가 종의 생존을 위해 자살이라는 행동 형태를 취하기도 한다. 이 지도서의 익명의 저자는 자기가 논쟁거리가 될 만한 말을 썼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듯하다. 이 점에서 그는 노벨 수상감이다.
로렌츠는 공격성에 관하여라는 책에서 공격 행동의 종보존 기능에 관한 말을 하면서 그 기능 중 하나는 최적 객체만이 번식하도록 보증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순한 논리 같지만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너필드 생물학 지도서의 저자와 마찬가지로 로렌츠도 분명히 자기 주장이 정통 다윈주의에 반대된다는 사실을 깨달지 못할 만큼 집단 선택설이 뿌리 깊다는 것이다. 아마도 이것이 그들의 진정한 존재의 이유일 것이다. 종의 유지를 위하여 극소수가 살아남더라도 충분하기 때문이다. 사회계약에서 아드리는 일반적인 사회 질서 전반을 설명하는 데 집단 선택설을 이용했다. 명백히 그는 인간을 동물의 정도에서 벗어난 종이라고 본다. 아드리는 적어도 숙제를 한 셈이다. 정통적인 객체 선택설에 이의를 제기하려는 그의 결의는 분명히 의식적인 것이었다. 그는 이러한 점에서 평가받을 만하다. 아마도 집단 선택설이 큰 매력을 갖는 이유는 그것이 대부분 우리가 갖고 있는 도덕적 이상이나 정치적 이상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일 것이다. 개인으로서 우리는 종족적 이기적 행동을 하지만 이상적으로서는 타인의 이익을 우선하는 사람을 존경하고 칭찬한다. 그러나 우리가 타인이라는 말을 어느 범위까지 설정해야 하는가에 관해서 다소 혼란이 있다. 집단 내 이타주의는 집단 간의 이기주의를 동반할 때가 많다. 이것이 노동조합의 기본 원리다. 또 다른 수준에서 보면 국가는 우리의 이타적 자기희생에서 이익을 얻는 집단이며 젊은이들로 하여금 자국의 영광을 위해 목숨을 바치게 한다. 또한 그들은 타국인이라는 것 외에 잘 알지도 못하는 타인을 살상하도록 훈련받는다. 이상하게도 개개인에게 생활소비를 좀 줄여달라는 평상시 호소는 자신의 생명을 바치라는 전사들의 호소만큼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다.
최근 인종차별주의자나 애국심에 반대하여 동지의식의 대상을 인종이라는 종 전체로 바꾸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 이처럼 이타주의자의 대상을 확장하고자 하는 인도주의자들은 흥미로운 면모를 지니고 있는데, 진화에서 종의 이익이 중요하다는 사고방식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인다. 보통 종의 윤리를 가장 확신하는 정치적 자유주의자들은 이타주의의 대상을 좀 더 확장하여 다른 종까지 포함시키려는 사람을 매우 경멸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만약 내가 사람들의 주거 문제를 개선하는 것보다 대형 고래의 도살을 막는 것에 더 관심이 있다고 말한다면 몇몇 친구들은 충격을 받을 것이다. 동종의 일원이 다른 종의 일원에 비해 특별한 도의적 배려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것이다. 전쟁 이외의 상황에서 살인을 하는 것은 통상 범죄 중에서 가장 큰 죄로 생각되어 왔다. 우리 문화에서 살인보다 더 강하게 금지되는 유일한 것은 식인행위다. 비록 이미 죽은 자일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다른 종의 일원을 먹는 것을 즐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잔인무도한 범인에 대해서조차 사형 집행을 꺼려하는 데 반해 많은 피해를 주지 않는 유해 동물에 대해서는 재판도 없이 쏴 죽이는 데 기꺼이 동의한다. 그뿐인가, 우리는 수많은 무해 동물을 오락이나 유흥을 위해 죽인다. 아메바만큼이나 인간적 감정이 없는 인간의 태아는 어른 침팬지보다 많은 공경과 법적 보호를 받는다. 그러나 최근의 실험적 증거에 따르면 침팬지는 감정이 있고 사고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언어를 배울 수도 있다. 태아는 우리 종에 속하므로 그것만으로 특혜와 특권이 부여되는 것이다. 리차드 라이더가 말하는 종차별주의 윤리가 인종차별주의 윤리보다 확실한 논리적 근거가 있는지 나는 모른다. 단지 내가 아는 것은 그러한 논리에는 진화 생물학적으로 적절한 근거가 없다는 것이다.
어느 수준의 이타주의가 바람직한가? 가족인가 국가인가? 인종인가 종인가? 아니면 전체 생물인가에 대한 인간 윤리의 혼란은 진화론의 입장에서 보면 어느 수준에서 이타주의를 기대할 수 있는가라는 생물학적 문제와 혼란을 그대로 반영한다. 집단 선택론자들도 경쟁 집단의 구성원들이 서로 미워하고 옥신각신하는 것에 그리 놀라지 않을 것이다. 경쟁 집단의 구성원은 노동조합원이나 군인들처럼 한정된 자원을 둘러싼 싸움에서는 자기 집단의 편을 든다. 그러나 이 경우 집단 선택론자가 어느 수준이 중요한지를 어떻게 정했는가 하는 것은 질문할 가치가 있다. 만약 선택이 같은 종내 집단 간이나 다른 종 간에서 일어난다면 왜 더 큰 집단 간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 종은 속에 속하고 속은 목에, 목은 강에 속한다. 사자와 영양은 둘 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포유강의 일원이다. 그렇다면 사자는 포유동물의 이익을 위하여 영양을 죽이지 않으리라고 예측할 수 없는 것인가? 분명히 포유동물의 절멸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자는 영양 대신에 새나 파충류를 사냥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척추동물의 문 전체를 존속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귀류법으로 집단 선택설의 난점을 지적하는 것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개체의 이타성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설명해야 하는 일은 아직도 남아있다. 아드리는 톰슨 가젤이 껑충껑충 뛰는 도약 행동과 유사한 행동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집단 선택뿐이라고 말했다. 포식자 앞에서 행해지는 박력 있고 눈에 잘 띄는 포식자 앞에서 행해지는 이 박력 있고 눈에 잘 띄는 도약 행동은 새의 경계음과 비슷한 것이다. 위험에 처해 있는 동료들에게 경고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도약 행동을 하는 자신에게 포식자의 주의를 돌리기 때문이다. 우리는 톰슨 가진의 도약 행동이나 이와 유사한 현상 모두를 설명할 책임이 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살펴볼 것이다. 그에 앞서서 진화를 바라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낮은 수준에서 일어나는 선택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라는 나의 신념을 주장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신념은 윌리엄스의 명저 적응과 자연선택에서 큰 영향을 받았다. 이 책에서 활용할 중심적인 아이디어는 금세기 초 유전자가 밝혀지기 이전 시대의 바이스만이 예시한 것이다. 그의 생식지리의 연속성이라는 학설이 바로 그것이다. 나는 선택의 기본 단위, 즉 이기성의 기본 단위가 종도, 집단도, 개체도 아닌 유전의 단위인 유전자라는 것을 주장할 것이다. 이 말이 일부 생물학자에게는 극단적으로 들릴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내가 어떤 의미로 그와 같은 논의를 하려는지 알게 된다면 그들은 비록 그것이 낯선 방법으로 표현되어 있을지라도 본질적으로 그것이 정통 이론이라는 것에 동의해 주기를 희망한다. 이러한 논의 전개에는 시간이 걸리므로 우선 생명 그 자체의 기원에서부터 시작한다.